여기 왜 별로 안 좋아요?
너보다 잘하니까.
드라이버 칠 수가 없는데?
우측으로 쳐야 되는데.
여기는 가면 내려.
네.
안녕하세요, 안성현 프로입니다. 아, 저는 지금 팜스프링에 와 있는데요. 다음 주 PGA투어 대회가 열리는 라킨타 컨트리 클럽에 왔는데요. 이 라킨타 컨트리 클럽 같은 경우는 멤버십이라서 어, 일반 어, 아마추어 골퍼나 저 같은 프로도 쉽게 올 수 없는 곳인데요. 오늘 노승렬 프로와 또 김지현 프로와 같이 연습 라운드를 하기 위해서 이곳에 방문했습니다. 자, 이곳을 한번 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여기가 클럽하우스 입구예요. 여기서 백을 내리고 첫 스타트를 할 수 있는 클럽하우스인데요. 어, 미국 이 프라이빗 컨트리 클럽 같은 경우는 클럽하우스가 우리나라에 비해서는 굉장히 작은 걸 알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이런 멤버십 골프장들은 클럽하우스가 좀 작아요. 지금 와, 이 뒤쪽을 보면 연습장이 있는데요. 잔디 상태 한번 보세요. 와, 진짜 카페트 같아요. 연습하는 사람도 별로 없고 연습장도 굉장히 좋아요. 보세요. 자, 연습장 전경입니다. 연습장으로 내려가는 길인데요. 와, 진짜 잔디가 카페트 같아요. 여기서부터 반대편까지 연습장이 있고요. 저 반대편 쪽에 또 숏게임장도 있어요. 제가 이따 숏게임장도 갈 건데 어, 우선 연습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돼 있어서? 훨씬 나갈 것 같아.
아니, 홀 자체가 티잉 그라운드 방향도 있지만은 이 나무 지형도 다 보여야 돼요. 그러니까 눈으로 보면 내가 이게 페이드로 들어오리 치고 보는 게 아니라 이 홀을 딱 느껴지는 거야. 여기 보면 여기 페이드 홀이야.
나는 더, 어, 왼쪽, 왼쪽 벙커 봐야 될 것 같아.
홀 자체가. 나무. 나무도 있지만은 이 각이 아니야. 그린이 이쪽에 있잖아. 그래도 이쪽에 있고 좀 이쪽으로 경사가 그렇지.
그러니까 홀이 이렇게 돼 있는.
홀도 있지만 티잉 그라운드 방향, 나무 지형 다 봐야 돼. 여기서는 드롭감이 많이 주고 우주주를 많이 하는 거야. 어렵게 생각해서 드롭감이 많이 생기는 홀이야.
난 여기 왼쪽 벙커 보고 있어.
너는 내가 봤을 때 성현이는 그린 왼쪽 끝.
그렇게 왼쪽 보러.
어, 봐야 된다니까.
아니 근데 너 잠깐만, 이게 너 거리가 어디까지 가는지 모르지. 저 벙커 넘어가는 거 왼쪽 벙커? 왼쪽 벙커.
벙커 빨리. 쳐주는 벙커 같아. 빠질 것 같아.
빠질 것 같아? 그러면 조금 더 왼쪽 벙커 우측 봐도 되고, 저 벙커 빠지면
내 거리로 보면 아- 왼쪽인데 얘는
더 빨리 들어야지. 그냥 들고 가야지. 아니지, 피에스도 또 다시 있잖아. 너. 그리고 한번 쳐봐. 어때? 어. 힘나도 돼.
그래서 오늘
계속 치려고 쳐.
어, 폭을 좀 낸다 생각하고 잘 섰어. 힙 라인 유지해. 힙 뒤로 빼면서 때려. 이게 쫓아나가는 볼이라는 거야. 이게 승현아, 이렇게 가는 거야. 앞으로. 앞으로.
잘 맞았는데?
아니?
아니, 정타는 맞았지.
정판 맞았죠?
정타 가운데 맞았는데 이건 날리는 볼이지.
그치? 어.
그래요?
나는 이렇게 나갈 것 같아.
이런 볼을 치면 안 돼. 이거는 완전 내밀어 친 볼이야.
더 돌아야 되네요.
더 낮게, 팔로스루 낮게. 그러니까 아웃스윙이 아니야. 그냥 높은 걸 낮아만 주면 돼.
탄도를 낮게 느낌으로.
응, 탄도를 낮게. 더 주고, 오케이. 좋아. 오케이.
이게 좋아.
잡고 있어.
그때 더 발가락 눌렀어요.
이거보다 덜 와도 돼. 그러면 약간 한 번씩 대신에 단점은 감기는 볼 한 번 나올 수 있어. 이거 연습할 때.
사과하지 말라는 거.
어. 웨지도 마찬가지야, 근데.
어.
<clears throat> 네가 어, 백스윙 하던데.
백스윙은 그냥 하던 대로 해요?
근데 대신 좀 빨리 들어야 돼. 너무 들지 마. 만들지 마.
아, 이렇게 하지 마시고.
어, 그냥 들어서 오늘은 <clears throat> 어, 터치에 더 신경을 써.
이렇게?
무조건 낮게. 그러니까 웨지도 조금 더 멀리 간다는 느낌 나도 돼. 오늘 스핀을 준다거나 띄우거나 그럴 생각 하지 말고 오늘은 무조건 낮게만.
와.
내, 내 거리 왔다고 했잖아.
오. 오, 진짜 미각이네?
칠십삼 야드 내 거리.
이게 정타 훨씬 맞는 느낌이야.
나 초 같다.
너 근데 웨지도 원래 너 들어치는 스타일이야.
원래는 다 그랬죠.
어, 근데 지금은
왜, 옛날에는 웨지도 약간 오조준 했거든요.
오주주에 될 수도 있어. 해도 돼. 잡고 있어. 지금은 이 전거보다는 조금 더 갔어.
조금 덜 돌아갔어.
어, 이렇게 간 거야. 전 거보다. 거리가 좀 짧게 가잖아.
손맛이 아니었어.
어, 그러니까 첫, 첫 번째 거는 완전 여기서 갔고, 두 번째 건 네가 버티면서 갔잖아. 그러니까 손맛이 완전 다르다. 근데 너가 두 번째 친 게 아까 계속 그렇게 그거보다 더 안 맞았는데 잘, 잘 맞는다 그래서.
네, 손,
그러니까 두 개를 비교해 보면 확실히 안다고.
손맛이 잘. 형, 좀 멀리 쓴 거예요. 너무 잘했어. 근데 완전 멀리 쓴 거 같지 않아요? 전혀. 스트로크 너무 좋았어. 이만큼, 퍼터 반 개만큼 멀어, 멀리 쓴
이 전거에 비해서 이게 어깨가 아니라 쫙 탁이 생기는 느낌이 이 전거에 비해
네. 근데 멀리 서서 그러는지 블락될 것 같은 느낌은 좀 덜해요.
훨씬 터치는 그래도 좋, 어, 그런 느낌이 줄어들겠지.
네. <clears throat> 뭐, 안 멀어요?
전혀 안 맞아. 이렇게 나오지. 이게 블락이 아니라 완전 반대 느낌이잖아. 내 뒤로 움직이잖아.
그럼 블락 느낌 없어. 근데 이건 좀 머리가 빠르긴 했는데 약간 이쪽에 있는 느낌이 있어요. 지금 다 쏠려. 그러니까 가까이 있으면 안 돼. 퍼터 더 잘하려면 좀 뒤에 있어요.
그죠? 이렇게도 보여요.
그러면 지금 그러니까 그게 나쁜 스타일이 아니라 너한테 지금 안 맞아. 야, 이거 toe 맞았는데도 밀려 맞은 거 아니야? <clears throat> 그러니까 toe 맞았어.
스팟에 맞는 거 아니에요?
실수에 맞아야지. 다 맞히고 싶어 하지. 그때로 안 되는 거지.
슬라이스 라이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측으로 쓰면 네가 늘려고 하면 할수록 옆으로 빠져.
안 멀어요. 그래서 완전 드라이브 치는 것 같아.
지금 자신 시선은 너 공보고 이, 나, 내가 하는 거지. 시선은 네가 오버하지 말고 이러고 우측으로 내밀어줘. 부드럽게 치면 된다니까 지금. 근데 너는 부드럽게 치면 우측으로 빠진다니까.
네.
어, 어쩔 수 없다니까. 다 이렇게 친다니까.
다 내밀어.
블록 생긴다니까. 그걸 네가 인정을 해야 되는데, 아, 그래서 내 느낌에는 완전 이쪽으로 와야 된다라고 바꾸고 나서 영 점 조준을 맞춰야지. 갈비뼈 생각해. <clears throat> 우측 오조 좀 많이 해가지고 들려 맞으면 안 돼. <clears throat> 지금도 지연아, 테니스 라켓처럼 살짝 이거 어, 힘이 네가 아직 지금 헤드 무게가 느껴지면서 휘둘러줘야 되는데 못 느껴, 무게를.
늦었. 안, 느, 안 느껴져.
왜 그러니?
나? 야, 여기가,
너 여기 아이언 쳐?
네.
여기 좁아요.
여긴
드라이브 치라니까?
야, 드라이버 넘기면 넓어지는 거 아니야, 벙커?
어.
아니 벙커 넘어가면은
내가 어제 드라이브
어.
거의 집까지 가요.
쳐보라니까?
아니 근데 드로치기에
그냥
어.
각은 좋잖아.
아니야.
내 연습 땐 쳐보라고 했잖아.
드라이브 쳐요?
어.
이 넓은 데서 드라이버
내 말이.
이게 넓다고요?
해야지.
넓잖아.
그러니까 각이라는 게 좁은 각, 이 전홀에 만약 이렇게 되었으면 아이언 쳐야 할 텐데 이 각은 너무 좋은 각인데.
네, 드로우 치기.
어, 아니, 그러니까 너한테 딱 좋은 각인데.
왜냐면 나한테는 약간 열릴 수 있는 각인데 너는 저를 넘어가니까.
근데요 형, 여기서 벙커 보고 드로우로 약간 치잖아요.
응.
벙커 정도 봐야 되잖아.
벙커 봐야지 무조건.
근데 밀려나가면 오비인데?
안 밀리면 되지.
왜 밀려나가? 야, 안 밀려나가는 거는 답 하나야, 그냥. 아까 내가, 내가 너한테 보여줬잖아. 이미지 체중 뒤꿈치 오면서 이 포지션만 잡으면 안 밀려나. 대신에 감길 수는 있지.
네.
그럼 여기서 감겨도 되는 홀 아니야? 왼쪽 공간 많잖아.
십석 이게 아니라 낮아지겠어. 이쪽으로 이렇게 포지션을 올리지. 너는 몸은 이렇게 있고 손만 이렇게 붙이면 이게 낮은 거야. 이 포지션이 있어요.
어, 손이 너무.
이 포지션. 이렇게 돼요. 이렇게. 그러면은 출발은 절대 우측 안 날려. 어. 그렇지. 그래서 자세도 만약에 한 발 뒤로 오잖아? 그럼 미스하면 무조건 왼쪽. 우측 미스는 빵 퍼센트. 오케이?
우측 자신 있어.
그럼 여기는 우측은 빵 퍼센트만 나오면 되지.
그죠?
왼쪽은 감겨도 돼, 여긴. 고조준 해. 오케이. 자, <clears throat> 최대한 뒤꿈치로 많이 가봐. 때려, 그냥.
그치. 이러면 쉬운 거 아니야?
답은 나왔잖아. 그럼 우측 미스는 안 한다는 건 나왔잖아.
나와.
어, 손, 손맛이 진짜 장난이 아니네.
어? 야, 그러면은 이 코스는 답이 나왔다고. 넌 드라이버 때려야 돼.
네.
어, 너는. 나, 너, 내가 너랑 백 퍼센트, 어.
왜요? 드로우홀이라서?
푸시는 게 걱정되는 거는 한 가지만 안 해. 체중만 잘 알잖아.
네, 이렇게.
넌 푸시면 죽어. 대신에 뭐라 했잖아. 약간 던질 수 있어. 아니, 너 아이를 정한다거나 하나 던져도 세 개 축을 칠 수 있으니까.
그럼 시합 때 드라이버 치라고요?
치라고 했잖아, 내가.
시합 때 드라이버 쳐요?
나한테 드라이버 친다. 아이언 친다고 네가 얼마나 그렇게 정확하게, 어?
아이언 쳐서 저기 벙커 앞에다가만 살려놓으면은
아니, 왜?
그래도
거기서도 한 구 번, 팔 번 밖에 안 치고.
이거 치면
아니, 그럼 만약 구 번, 팔 번 치면은 아이언 쳐도 되고.
그죠?
나는 모르니까 근데. 근데 드라이버 치기 너무 좋은 각이라 이거지.
아, 그죠? 그러니까 이게 좀 몸에 익, 익으면은 내가 나 때리겠는데.
아, 근데 여기는 그냥 우측 미스만 안 하면 된다니까, 이 홀은.
근데 여기도요, 형. 저 나무 두 개 있죠?
응, 응.
거기 왼쪽 도로거든요? 그거 오비예요.
왼쪽에?
그 도로부터가.
아, 근데 나무가 이 방어를 해주잖아, 시각적으로도. 그 정도 감기진 않아. 예를 들어서 거기가 내리막이고 낭 떨어지면은 못 치지.
어제, 어제 돼지꾸렁이 쳐가지고.
체중만 신경 써, 체중만. 우측 미스만 안 하면 된다. 뒤꿈치를 확실히.
그래.
야, 이렇게 넓은 홀에서 왜 안 쳐?
그니까.
이렇게 잘 치는 어디로 가냐, 너?
똑바로 왔어.
웨지도 팔로스루만 신경 써. <clears throat> 잘한 거야. 왼쪽 가도 상관없어.
상관없어 보여?
어, 네 divot 방향을 봐봐. 지금 같은 경우도 네가 불안하니까 이렇게 가려고 그러는 값이 있어서 그래. 그러니까 이거를 무시하고 쳐야 돼. 일단 손맛을 더 느껴봐봐. 쳐봐.
너무 왼쪽
아니, 아니. 네가 못 친 거라니까. 자, 방향. 쳐봐. 앞에 divot 보이지?
근데 아까 우측인데?
약간 우측 봐야지. 여기도 각은. 맞바람도 있고. 맞바람이 있으면은 휘는 값이 생긴다는 거야.
더 주죠.
그럼 어느 쪽으로 휠 거야, 너가? 우측으로 더 우측 봐야지.
근데 아빠랑
눌러, 너무 누르지 말고 팔로스루만.
그러니까 맞바람이 불면은 너한테는 드롭감은 더 생긴다는 거야. 나쁘지 않아. 괜찮아. 왼쪽 벙커 빠져도 돼. <clears throat> 잘했어.
너무 많이 휘는 거 아니에요?
우측 많이 본 건데도
기어를 좀 많이 타지 않아?
좀 꼬맬까? 아까 좀 전 오 분 전까지 좋다며.
아니,
전혀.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일단 휘는 걸 먼저 일 번. 그 다음에 좀 줄이는 거 이 번이야.
네, 그 다음에
이 번을 먼저 생각을 하면은 일 번이 안 되잖아. 일단 정타를 맞춰야지. 다 날려. 지금 많이 휘는 건 상관없다니까. 오늘 많이 휘면은 내일 못 치는 거야. 지금 뭐 휘는 각도는 어땠어? 많이 였어? 더 걸렸어? 그러니까 이게 멀어지는 각은 회전도 되지만 좀 치면은 진짜 빠른 거고, 멀어지면 움직임성이 더 느려지기 때문에 남자애들은 여자애들 이걸 많이 하면 안 돼. 천천히 가.
아, 그럼 이해했어요.
여기도 아이언이야?
네.
여기 왜 아이언이야?
드라이버 칠 수가 없는데?
여기는 가면?
우측으로 쳐야 되는데.
네. 일로 완전 넘겨야 되거든요.
드라이버 다 완전히 밑으로 넘어가야 돼.
근데 조금 땡기면 벙커 넘어가니까
벙커 넘어가? 각이 안 나.
각이 안 나요.
여기는 약간 또박또박 치는 사람들.
근데 이거는 그냥 약간 커트 칠 거예요.
컷.
네.
어, 쳐도 좋지. 몇 번 아이언이야?
이 번이요.
이 번 아이언? 어, 컷이 좋지. 각은 완전 컷이 좋은 거야. 푸시컷이 아니야. 스트레이트 컷이거나 힘성 컷을 치고 그래도 팔로스루 맞으면서.
페어웨이 떨어졌어?
네, 그리고
드라이버 한번 쳐봐.
드라이버요?
어디까지 연습이니까 한번 쳐봐.
이런 데서는 파 쳐도 상관없죠?
쳐도 상관없어. 드라이버는 아이언 같은 건 쉽고.
아니 아니. 아이언은 파 치는 무조건 도로만 쳐, 칠 필요 없죠.
드라이버는 드라이버는 더 높아.
요, 요거?
어, 어, 왼쪽 드라이버는
어, 별로 삼백, 이백구십.
더 넘어가는 거?
네, 왼쪽 벙커. 그러니까 넘어가요.
여기 그냥 넘겨야 돼.
더 심하게 어. 더, 또 앞으로 쏟아질 뻔했잖아. 이 우측 가면 망하잖아, 여기로.
그럼 이렇게 가요?
어렵게 돼야지. 왼쪽도 망하지만은 우측보단 덜 망하잖아.
벙커 오른쪽에 가서
그래. 그러면 앞에 저기 그 말뚝 봐도 되겠다.
네, 말투.
체중만 가깝게 좀 접근을 했는데 나쁘진 않아. 하나 더 쳐. 하나 더 더 완벽하게 맞을 수 있었어.
왜 그러는 거예요?
어? <clears throat> 좀 가깝게 들어갔다고.
뭐,
공 쪽으로. 손이.
아, 낮게요?
어, 손이 가깝게. 어. 더 여기서 맞아야지, 이렇게. 드라이버 여기서 이렇게 맞아야 되는데, 손이 약간 리드를 하려고 하면 안 돼. 그렇지. 우측 과감해 봐. 많이 봐도 되고. 완전 낮아지면 바로 지금 훅 나야 되니까. 가까이 돌아. 이런 값이 생겨. 어디 떨어져? 페어웨이야?
너무한 것 같아요.
페어웨이 쳤어?
근데 얘는 왜 별로 안 서요?
어?
얘는 왜 별로 안 서요, 공이?
지금 안 되니까.
야, 아니야. 더, 너보다 잘하니까.
아, 공 튀는 거?
많이 좋아졌다 그래도 아까보다. 팔로스루 방향이 훨씬 좋아. 근데 아직도 부족하긴 해. 더, 더 와도 돼.
더 늘려야 돼요?
더 낮아져도 되고. 어.
이렇게요?
어. 그러니까 네 느낌에 완전 로우로 때려야 돼. <clears throat> 음, 아, 잡고 있어, 가만히. 더 회전되면서. 그렇지. 길게 가는 게 아니야. 로우라 때리는 거는 낮게 도는 거지, 미, 어, 밀어치는 게 아니라는 거지.
이렇게? 아, 이렇게?
그렇게 돌아야지. <clears throat>
아, 밀지 말라고요? 난 로우로, 로우, 난 로우 하니까 약간 이래.
밀면은 리딩으로 들어가면 감기는 값이라니까. 어, 그러면 그거는 왼쪽으로 더 감기지. 어택 앵글이 더 가파라지니까. 좀만 체중, 지금도 체중이 조금 앞쪽이었어. 팔로스루 포지션은 좋아졌어. 체중이 잘못된 거예요, 체중이.
그린 상태가 별로 안 좋아.
주워 먹어, 씨.